반갑습니다. 금장다육입니다. 오늘은 토요일인데요. 자, 오늘 <laughs> 원래 토요일날 영상을 올리지 않는데 요즘 시즌이 시즌이니만큼 자, 중고 공방분 먼저 한번 올라갑니다. 자, 주문해 주실 때는 문자로 번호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아침이라 그런지 목이 좀 잠겼, 어, 잠겼어요. <laughs> 이해해 주세요. 자, 그럼 단품도 있고요. 보시면 세트 구성도 나가거든요. 자막 보시고 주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구독, 알림 설정 안 하신 분들은 꼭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일 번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요거는 윤공방분입니다. 요거는 단품으로 나갈게 한 개. 자, 단품이고요. 사이즈 먼저 보겠습니다. 외경으로 잴게요. 외경으로 구 센티미터 살짝 안 돼요. 높이는 십 센티미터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예쁜 사각이죠. 자, 이렇게 산타와 얘가 뭐예요? 루돌프. 자, 이렇게 있는 아이. 윤 공방분이고요. 자, 안에 어, 물 빠진 구멍도 시원합니다. 일 번입니다. 이 번. 이 번은 도란, 어, 화분이에요. 자, 요것도 단품입니다. 이것도 인기가 많았었는데, 자, 요거 깨끗한 화이트 톤, 연그레이, 자, 요런 톤의, 자, 둥근 화분이고, 얘도 수제분이다 보니까 동그란 모양이 일정하지는 않아요. 사이즈를 재볼게요. 십일 센티미터 나오죠? 높이는 팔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나옵니다. 자, 요것도 단품으로 나갑니다. 이 번이에요. 삼 번입니다. 삼 번. 요것도 국산분인데, 어, 이름은 어디 건지 모르겠어요. 일단 중고분이고요. 자, 요렇게 높이감이 살짝 있습니다. 예쁜 하늘색이죠. 연한 하늘색. 자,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높이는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나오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다리발이 이렇게 있는 화분이죠. 자, 요거 단품으로 삼 번으로 나갑니다. 어, 사 번입니다. 사 번은 공주 공방분인데요. 자, 사이즈도 크고 예쁜 화분이에요. 자, 일단 사이즈 먼저 보겠습니다. 사이즈가 십일 점 오가 넘어가죠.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 자, 요거는요, 어, 스-, 어, 사용한 화분은 아니고, 사용한 화분은 아니고, 보시면, 자, 에라분이라고 해야 되나요? 자, 이렇게 만들면서 이렇게 기포가 살짝 발생한 화분입니다. 근데 퀄리티 자체는 너무 좋아요. 자, 예쁘거든요. 컬러감도 예쁘고, 자, 이렇게 생긴 아이 너무너무 예쁩니다. 자, 이렇게 코사지도 이렇게 예쁘게 달려있죠. 큐빅도. 자, 요거 단품으로 보내드립니다. 다섯 번째, 다섯 번째 요거는 개구쟁이 분입니다. 요것도 한 개 단품으로 나갈게요. 자, 요렇게 모양이 있는 개구쟁이 분. 자, 다리발도 있고요. 사이즈를 재봅니다. 자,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 살짝 넘어가요. 높이는 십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되고, 자, 들어서 보면, 자, 요런 무늬가 들어가 있는 개구쟁이 분.
이것도 오 번 단품으로 나갑니다. 육 번입니다. 육 번은 봄날 공방분이에요. 너무 예쁘게 생겼죠? 자, 이렇게 동그란 모양. 자, 노란색 하나랑 하늘색 하나랑 사이즈 볼게요. 자, 사이즈를 재면 요거 칠 점 오 센티미터. 노란색은 조금 더 클 것 같은데, 자, 노란색 요렇게 잴게요. 이것도 칠 점 오 센티미터네요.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가, 어, 높이는 팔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나옵니다. 먼저 노란색, 예쁜 장미 코사지가 이렇게 있는 노란색, 이것도 이렇게 무늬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자, 봄날 공방분 요거 하나, 그 다음에 예쁜 하늘색 하나. 자, 이렇게 두 개 세트로 보내드립니다. 그 다음 아이는 요거는 금강분입니다. 너무나 깨끗한 색상, 어, 요런 느낌의 금강분. 요 느낌 자체가 얘는 되게 깨끗한 느낌이죠, 금강분이. 자, 사이즈가 세 개가 다 다른데요. 모양을 봐주세요. 자, 가운데부터 재보겠습니다. 외경으로 잽니다. 칠 점 오 센티미터. 자, 요거는 칠 센티미터. 이거 이렇게 재면 거의, 음, 외경 칠 점 오에서 팔 이렇게 되고, 높이는 거의 칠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됩니다. 자, 모양도 예뻐요. 너무나 깨끗한 느낌, 고급스러운 느낌. 요런 거 하나, 그 다음에 사각아이 하나, 그리고 자, 요런 모양 하나, 이렇게 세 개 세트로 나갑니다. 그 다음 아이는, 어, 이거는 서인경분이죠. 서인경. 자, 두 개 세트로 나가고요. 어, 아시다시피 중고분 자체는 보시면 안에 흙을 담았던 화분들이기 때문에 안쪽에, 어, 뭐라 그러죠? 흙 묻음? 자, 다 세척은 된 거지만 흙 묻음 자국이나 이런 게 남아 있을 수 있습니다. 꼭 확인해 주시고요. 자, 서인경분 두 개 세트로 나가고요. 두 개가 컬러톤이 거의 같아요. 자, 사이즈 재볼게요. 사이즈 구 점 오, 높이는 십일 이렇게 나오고요. 한 개 들어서 볼게요. 자, 서인경분은 색감이 참 과감한 게 특징이죠. 자, 요렇게 컬러감이 요런 아이. 자, 요렇게 두 개 세트로 보내드립니다. 그 다음 요것도 서인경분입니다. 롱분이에요. 서인경 중에서 롱분. 자, 컬러감이 참 예쁘죠? 자, 완전 화사한 대범한 컬러. <laughs> 자, 사이즈 재볼게요. 외경으로 잽니다. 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는 십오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죠. 십오 센티미터. 자, 요것도 들어서 요런 거는 목대 있는 아이들이나 요런 거 심어 놓으면 참 예쁘던데, 자, 컬러감 너무 예쁘죠? 자, 요거는 단품으로 나갑니다. 그리고 이거는, 어, 예운분이에요. 예운분인데 이렇게 세 개 세트고요. 안쪽에 보시면 이런, 어, 흙 담았던 요런 형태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개 세트 하늘색, 노란색, 빨간색 이렇게 나가고요. 사이즈 외경으로 잴게요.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는 팔 센티미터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둥근 사각이에요. 자, 이렇게 세 개 세트로 보내드립니다. 그 다음 요것도 예운분이죠. 자, 예운분 모양이 같은 아이 세 개고요. 자, 흰색, 청록색, 그 다음에 빨간색 이렇게 세 개 있습니다. 얘는 모양이 참 예뻐가지고 인기 있는 스타일인데, 자, 예쁘게 모양이 생겼죠? 자, 사이즈를 재보면 외경으로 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는 팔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나옵니다. 자, 모양이 참 예뻐요. 작지도 않은 사이즈고, 자, 이렇게 세 개 세트로 보내드립니다. 그 다음 요 아이는 고려분이에요. 요것도 사이즈가 꽤 많이 큰 사이즈고 색감도 약간 두 개 다 파스텔 톤입니다. 자, 예쁜 얘는 레몬 컬러죠. 자, 요렇게 얘는 민트색. 자, 사이즈를 재보면 어, 거의 십이 센티미터 나오네요. 높이는 십 센티미터 이렇게 나와요. 자, 옆에서 라인 보시면 이렇게 칼라 자체가 어, 뭐라 그래야 되죠? <laughs> 파스텔 톤. <laughs> 자, 그런 아이 두 개 세트로 보내드립니다. 그 다음 이 아이는 양이분입니다. 양이분 중에서 이렇게 높이감이 있는 화분 두 개예요. 자, 둘 다 똑같은 화이트 색상이죠. 앞에 코사지가 다르고요. 자, 사이즈 재보겠습니다. 사이즈는 자, 얘는 육 점 오 나오죠. 육 점 오. 이거 십삼 나옵니다. 자, 두 개 이렇게 보시면 아래쪽에 조금 더 넓은 양이분 이렇게 두 개 세트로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요것도 요거 봄날 공방분입니다. 자, 봄날분이고요. 두 개, 어, 두 개가 같은 꽃이네요. 자, 핑크랑 요거는 진한, 진한 핑크랑 연핑크랑 이렇게 두 개 컬러 되고요. 자, 사이즈를 보겠습니다. 어, 사이즈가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높이가 팔 센티미터 살짝 나와요. 팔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 들어서 볼게요. 자, 이렇게 이런 데 보시면 살짝 까짐, 살짝 이런 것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핑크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진한 핑크, 진한 핑크 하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 세트로 나갈게요. 요거는 수피아분이죠. 수피아분 두 개 세트로 나갑니다. 왼쪽은 브라운, 요거는 노랑. 자, 사이즈 참 <laughs> 사이즈부터 보면 칠 점 오 센티미터, 노랑은 칠 점 오가 넘어가 거의 팔 센티미터. 높이는 왼쪽이 십, 오른쪽이 구 이렇게 나오네요. 자, 요거 수피아분 보시면 참 예쁘죠? 자, 이렇게 뒤에 수피아 자, 이렇게 찐브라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노랑 있습니다. 옛날 초창기 수피화분 때는 이렇게 흑이라고 썼었죠. 자, 이렇게 노란색. 자, 이렇게 두 개 세트로 나갑니다. 그 다음 또 예쁜 요거는 자, 대건 공방분인데요. 자, 얘는 노랑이랑 그 다음에 인디핑크랑 이렇게 두 개예요. 이게 무슨 꽃이죠? 어, 이 무슨 꽃이 있었는데? <laughs> 자, 이렇게 두 개 세트고요. 사이즈 재보겠습니다. 사이즈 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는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하나 들어서 볼게요. 자, 이렇게 생긴 아이 되게 깜찍하죠? 심플한 듯 하면서 되게 수수한 느낌이 드는 음, 그런, 그런 화분입니다. 자, 이것도 핑크, 인디핑크 색상. 자, 이렇게 두 개 세트로 보내드립니다. 그 다음 요거 수피화분입니다. 두 개 세트로 나갈게요. 자, 사이즈부터 보겠습니다. 사이즈가 칠 센티미터, 높이는 팔 점 오에서 구? 아, 이렇게 됩니다. 일단 컬러가 얘는 노랑인데요. 들어서 보면 자, 요것도 흑이라고 적혀 있어요. 자, 이렇게 파란 예쁜 코사지가 있는 수피화분, 초창기 수피화분이죠. 요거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요거 얘는 오렌지빛이 많이 감도는, 자, 요거는 어디, 여기. 자, 요런 아이 하나 있습니다. 두 개 세트로 보내드릴게요. 그 다음 요거 봄날 공방분입니다. 자, 두 개 세트로 나갈게요. 왼쪽에는 연한 핑크, 오른쪽에 연한 노랑 두 개 세트고요. 어, 이거 사이즈 외경으로 잽니다. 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자, 요것도 보시면 앞쪽에 이렇게 꽃에 보시면 요거 요거 있죠. 이거 이렇게 살짝 아깝게 이렇게 됐어요. 얘도 자세히 보시면 이런 데도 보시면 살짝 그런데 이렇게 보면 크게 음, 티는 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자, 들어서 볼까요? 자, 요런 아이 예쁘죠? 자, 요거 하나, 그 다음에 연노랑 요거 하나. 자, 요렇게 두 개 세트로 보내드립니다. 어, 요 아이는요, 피어나 공방분입니다. 피어나분. 자, 사이즈가 꽤 큰 편에 속하는 아이고요. 요거 두 개 세트로 나갑니다. 자, 얘 사이즈 재볼게요. 거의, 거의 십이 센티미터 가까이 되죠. 십이. 높이는 구 점 오. 제 목소리가 아직 코맹맹이 소리가 나죠. <laughs> 자, 보시면 이렇게 시원스러운 꽃이, 파란 꽃이 이렇게 있는 피어나분. 자, 보시면 잉, 응, 여기 피어나. 자, 안쪽에 이렇게 사용 흔적도 살짝 있어요. 자, 요런 아이 하나 있고, 그 다음 이거 두 개 세트로 나갑니다. 자, 이렇게 피안화분 세트 두 개로 보내드릴게요. 요거는 노아 공방분입니다. 예쁜 핑크랑 그 다음에 예쁜 파랑이랑 이렇게 두 개의 세트로 보내드릴게요. 자, 사이즈는 거의 구 센티미터, 팔 점 오는 넘고 구 센티미터는 살짝 안 돼요. 높이는 십 센티미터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 들어서 보겠습니다. 자, 예쁜 꽃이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는, 자, 다리발도 튼튼하게. 자, 노아분 요거 핑크 하나, 그리고 요거 파랑. 자, 요런 아이 하나. 자, 이렇게 두 개 세트로 보내드립니다. 어, 그 다음에 요거는 양이분인데요. 자, 양이분. 자, 요렇게 두 개 세트로 나갈게요. 자, 흰색 하나랑 그 다음에 빨강 하나랑 예쁘죠, 요것도. 자, 사이즈를 재보겠습니다. 음, 왼쪽 아이 십 점 오 센티미터, 오른쪽 거 십일 센티미터, 높이는 둘 다 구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나옵니다. 사이즈가 꽤 크죠? 자, 이렇게 깨끗한 화이트 하나, 이렇게 모양도 예뻐요. 약간 프릴 모양, 입구가 프릴 모양이죠. 요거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빨간색, 이거 빨간색으로 하는데 빨간색보다는 좀 어두운 빨강. 자, 그런 아이. 자, 요것도 사이즈 커가지고 활용도가 되게 높을 것 같아요. 두 개 세트, 어, 보내드립니다. 요거는 서인경분입니다. 자, 서인경분인데요. 자, 이렇게 앞에 큐빅이 이렇게 하나 예쁘게 박혀있는 서인경분. 모양은, 어, 약간 둥근 사각, 윗모습 이렇게 생겼거든요. 자, 사이즈를 재보면 십일 센티미터가 넘어갑니다. 높이는 십 센티미터 나오네요. 자, 이렇게 보면 가운데 좀 빵빵한, 자, 그런 사이즈입니다. 자, 서인경분 단품으로 나갑니다. 그 다음 요거는 마리 공방분입니다. 요거는 단품이에요. 단품 사이즈가 많이 큰, 어, 마리 공방분이고요. 자, 사이즈가 얼마냐면 지금 보시면 십삼, 십삼이 넘어가죠. 십삼 센티미터가 넘어가고요. 높이는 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색감이 참 예뻐요. 사이즈도 엄청나게 크고, 자, 이렇게, 이렇게 큰 아이. 자, 요런 아이. 자, 다리발도 보시고, 자, 단품으로 나갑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토 공방분이죠. 자, 예쁜 인형이 있는 요런 친구들. 자, 두 개 세트로 나갑니다. 자, 이것도 사이즈를 재보면 외경으로 잽니다. 십일 센티미터 나오네요. 높이는 십 센티미터 이렇게 나와요. 자, 예쁜 소년이 두, 두 아이가 이렇게 예쁘게 웃고 있는 토분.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두 개 세트로 보내드립니다. 요건 양이분인데요. 양이분 중에서 사이즈가 엄청나게 큰 아이예요. 자, 옆에 아까 토분하고 비교해보면 사이즈가 엄청나게 크죠.
자, 이거 사이즈를 재보면 이거 십오 센티미터짜리를 넘어갑니다. 지금 <laughs> 십오 센티미터짜리가 모자라죠? 얘는 십칠 센티미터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높이는 아, 높이 딱 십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옆 라인 보시고요. 어, 앞에는 화이트 톤인데, 자, 뒤쪽에는 이렇게 붉은 톤이네요. 자, 아이고, 이거 사이즈가 많이 커가지고 이렇게 생긴 아이고, 안쪽에 살짝 갈라짐 긁힌 건가? 자, 그런, 음, 그런 자국도 있고요. 자, 이렇게 사이즈 큰 양이분입니다. 얘도 단품으로 보내드려요. 그 다음 요거는 잎풀분입니다. 잎풀분 중에서도 사이즈가 많이 커요. 자, 옆에 양이분하고 비교해봐도 엄청나게 크죠? 자, 이것도 사이즈 차가 좀 모자랄 것 같은데 <laughs> 이것도 십오 센티미터짜리 이게 한 십구 센티미터 되겠네요. 자, 실질적인 사이즈가 십구 센티미터, 높이가 십일 점 오, 십이 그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투톤으로 되어서 밑에는 연한 핑크랑 위에는 청록이랑, 자, 이렇게 생긴 잎풀분입니다. 자, 잎풀분 보면 얘는 좀 연한 색상이기 때문에 여기 살짝 이렇게 색감이 바랬다고 해야 되나? 자, 그런 느낌이 살짝씩은 있어요. 자, 그런 거 감안해 주시고요. 단품으로 보내드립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요것도 공주분입니다. 공주분인데, 자, 요것도 미사용분이에요. 자, 중고로 할 수는 없는데 이렇게 깨끗하게 미사용분인데, 이게 왜 그랬냐면 여기 보이시나요? 리본 끈 여기가 깨져 버려 가지고, 자, 이걸 울면서 <laughs> 저렴한 가격에 내놓습니다. 여기도 살짝 이렇게 금이 살짝 가 있고요. 자, 요것만 아니면 얘는 진짜 너무 사이즈도 크고 화려하고 이쁜 아이. 원래 이렇게 끈이 이렇게 길게 쭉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한쪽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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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러져 가지고, 자, 보세요. 너무 화려하고 예쁘죠? 사이즈도 엄청나게 크거든요. 사이즈를 재볼게요. 이것도 십오 센티미터 넘어갈 것 같아요. 자, 딱 십오. 와우, 딱 십오 센티미터 나오죠? 높이 십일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 아이 공주분 옆에서 보시면 이런 느낌 단품으로 나갑니다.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요거는 소윤분이죠. 소윤분 부조분인데요. 자, 이렇게, 어, 연보라색 꽃이 이렇게 있는 아이. 이렇게 도장도 막 찍혀있죠. 하트. 자, 아이고, 얘를 사이즈를 재볼게요. 어, 사이즈 십삼 나옵니다. 십삼. 높이도 십삼 점 오, 십삼 점 오 나오네요. 자, 얘도 옆모습. 자, 이렇게 생겼고요. 이것도 소윤분 단품으로 나갑니다. 자, 안쪽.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자, 기분 좋은 토요일 다 놀러 가셨을지도 <laughs> 모르겠어요. 날씨가 좋아가지고. 자, 그래도 금장다육은 달려봅니다. 자, 이렇게 단품도 있었고요. 세트 구성도 있었습니다. 주문해 주실 때는 어, 전화보다는 문자로 보내주세요. 문자로 보내주시고, 자, 번호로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항상 금장다육을 어, 시청해 주시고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한 번씩 연락 오실 때마다, 응원해 주실 때마다 <laughs> 정말 힘이 납니다. 자, 그러면 따뜻한 주말 잘 보내시고요. 그러면 내일, 아, 내일은 일요일이죠. 내일 건너고 <laughs> 월요일날 또 찾아뵙겠습니다. 자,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